차주님, 이 차 왜 사셨습니까?
네. N이라서요.
N은 특별합니까?
아, 굉장히 특별합니다. 네.
6N은 더 특별합니까?
더 특별하죠. 가장 최근의 N이잖아요.
가시죠.
네. 이래서 특별합니다.
우와, 귀 아파.
네.
아니, 차주님은 5N도 소유하고 계시잖아요.
아, 네.
그러면 5N과 이 6N의 가상 사운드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5N은 2D 스피커에서 나오는 느낌이면 얘는 3D 스테레오 사운드가 확실하다.
네. 볼륨도 좀 커진 것 같아요.
예, 볼륨도 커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제일 좋은 게 이런 빠바바박이 되게 멀리서 빠바박하게 들리니까.
그러네.
네.
입체감이 좀 더 있습니다.
네.
이게 단가요, 그럼?
오. 네.
귀하게 모신 오늘의 주인공 차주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경북 김천에서 온 김양호입니다.
거의 국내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들게 이 6N도 출고를 얼마 전에 하셨어요.
네.
보조금 필요 없어!
그렇죠.
보조금이 다 떨어졌는데 그냥 질르신 거예요.
<laughs> 네.
예, 보조금이 약 300만 원인데 전혀 아깝지 않습니까?
아깝죠. 근데 차를 빨리 타고 싶은데 어떡해요.
우리 차주님이 얼마나 특별하냐면 일단 운전도 잘해. 그리고 네오테크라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인정하고 선택하는 튜닝 회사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레이스 대회에서도 실제로 우승한 경력도 되게 많잖아요.
네. 아, 네.
그리고 예전이긴 하지만 또 우리 택시 운전하시는 분하고 1,000만 원 빵을 해갖고, 예, 그 블로그에서 봤습니다.
네. 아, <laughs> 아, 네. 아, 네네.
예, 그 1,000만 원을 벌어가지고 또 기부도 하셨고, 한마디로 6N은 어떤 차입니까?
아, 네. 5N이 세상에서 없던 게 창조된 느낌이었으면 6N은 정말 그게 잘 다듬어지고 완숙해진 또 하나의 새로운 전기 N이다.
5N 대비해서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었어요.
네.
그럼 차주님께서 가장 먼저 승차감이 정말 많이 개선이 되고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네.
어떻게 좋아졌는지 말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승차감이 편해졌어요, 일단 굉장히.
5N은 좀 더 딱딱하죠?
예, 그러니까 5N 때는 일단 차 무게가 2300km니까 2300km로 스포츠 주행을 시키려면은 어쩔 수 없이 이 정도는 딱딱해져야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었다면 6N은 그냥 이런 일상 주행을 할 때 와, 이렇게 편한데 이거 스포츠 주행 될까?
네.
아니면 고속 주행 때 괜찮을까? 이런 걱정이 들 정도로 편해졌어요.
하체는 그래도 한번 보셨잖아요.
네.
내가 하체를 봤을 때 그래도 어떤 차이점 때문에 이렇게 승차감이 개선됐다고 생각하세요?
우선 제일 큰 게 암들의 그런 롤 센터가 바뀌면서 그게 가장 큰 승차감의 개선 요인이 됐을 거고요.
네.
이제 그런 걸 가지고 순정 서스펜션의 셋업을 정말 영혼을 갈아서 잘 해주셨다.
네. 서스펜션이 5N하고 다른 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제조사도 다르고 작동 방식도 제법 많이 다르고 반응 속도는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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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다르고.
네. 네. 6N이 어쨌든 N이긴 하지만 데일리로도 분명히 타실 거기 때문에 또 차주님이 이 차의 주행거리에 대해서도 또 5N과 비교해서 정확히 데이터를 갖고 계십니다.
네. 네. 네.
그것도 좀 풀어주십시오.
오늘 아침에 외기온 0도 기준일 때 저희 회사에 충전소가 있어가지고 충전소에서 100% 기준으로 5N이 280km 정도 찍혀 있었고요.
네. 네.
주행 가는 거리가.
네.
얘는 400km 찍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아니, 얘가 제원상으로는 한 50인가 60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실제로는 얘도 꽤 많이 나네요.
네, 얘는 굉장히 주행거리가 늘어나서 편한 것 같아요.
네.
장거리 타기에.
알겠습니다. 그리고 차주님께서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추가한 옵션을 보니까 퍼포먼스 파츠 추가를 하나도 안 하셨고 스웨이드 내장재 스포트 디자인 패키지만 추가를 하셨습니다.
네.
네, 홈페이지 보니까 그래도 얘네가 순정으로 M 퍼포먼스 파츠가 꽤 있어요.
네.
이런 거 추가 안 하신 이유 뭐예요?
우선 저는 이 차는 구매하기 전부터 범퍼랑 휀다랑 wide body를 칠 생각으로 사가지고 선택을 하지 않은 게 크죠. 그래서 body kit 하면 휠도 당연히 더 큰 휠이 들어가야 되고 그런 이유?
그러면 가격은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일반인 분들이 이 차를 사서 M 퍼포먼스 파츠를 또 순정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분들한테 그래도 하나 정도 추천한다면 어떤 거를 추천하시겠습니까?
리어 윙 큰 거.
아, 얘 490만 원인데 지금 이 순정보다는 얘가 훨씬 더 낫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네.
일단 더 드라마틱하게 크고 카본이잖아요.
네.
그리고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차의 외형 중에서는 뒷모습을 가장 중시하는 게 내 차가 가장 많이 보여지는 건 뒷모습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뒷차가 봤을 때 와, 카본윙이다, 이런 만족감 때문에 카본윙을 하지 않을까.
그리고 5N은 21인치까지 있고 얘는 이제 20인치가 가장 큰 휠이에요.
네. 네.
그 휠이 하나 적게 들어감으로써 또 영향을 주는 부분도 있나요?
그렇죠. 일단 타이어 외경이 5N 대비가 더 작아졌거든요.
네.
차주로서 제일 크게 느끼는 점, 타이어 수급이 쉬워졌다.
아, 이거 중요하죠.
네, 왜냐하면 5N의 순정 21인치는 흔하지 않은 사이즈고 20인치로 바꾸면 이 외경 맞추려고 275 40 20을 써야 되는데 275 40 20은 진짜 레어한 사이즈여서 구하기 더 힘들고, 근데 얘는 이제 275 35 22 기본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타이어들은 다 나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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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 가능하다.
네.
아, 좋습니다. 차주님은 엄청 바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차 어떻게 사셨어요?
영업사원에게.
아, 아니 차주님처럼 바쁘신 분한테 제가 이 얘기를 못 해드려서 죄송해요.
네.
신차 살 때는 카랩입니다.
아, 아, <laughs>
예, 차주님 같이 바쁘신 분들한테는 이게 꼭 필요한 플랫폼인데, 내가 이제 바쁜 와중에 잠깐 담배 필 때, 화장실에서 앉아 있을 때 앱을 딱 깐 다음에 견적 요청을 하면 전국 3,000명의 딜러분들이 전화 또는 핸드폰 앱으로 견적을 싹 쏴줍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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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요?
예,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진짜 빠른 시간 내에 많은 딜러분들이 견적을 딱 쏴주거든요.
어,
그걸 딱 보면은 딜러분 얼굴도 나와 있고 금리, 가장 우대 할인 카드, 할부금, 정말 세세한 정보들이 싹 나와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신차 사면 기존에 타던 내 차도 팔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내 차 팔기도 가능하고 1억까지 안심 보증이 됩니다.
어, 어,
그리고 신차 패키지, 카랩 케어 등 정말 서비스도 많이 드리니까, 예, 차주님 같이 바쁘신 분들은 신차 살 때는 뭐다?
카랩.
좋습니다. 그리고 가입할 때는 꼭 Motline 체크하시고 가입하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차쟁이잖아요.
네,
또 전에 이제 포르쉐 딜러도 하셨었고 실제로 차주였고 얼마 전까지도 포르쉐 같은 차 타다가 이 차 딱 NE 시프트 하면은 좀 아쉬워요?
네. 아, 네네. 네, 네. 음, 음.
아니면 어느 정도 충족이 됩니까?
어느 정도 충족은 되는데 아쉽죠. 결국 아까 같은 3D 스테레오의 사운드가 느껴지지만 진짜는 아니다.
뻥카다.
<laughs> 그리고 또 약간 아쉬운 거, 페달 감각이 8,500만 원짜리 차인데 이런 마그네틱 여기에 스위치의 감각이 좀 더 윗단계의 차들에 비해서는 조금 이런 딸깍감이 아쉽다.
예, 예. 그리고 전에 탔던 포르쉐 카이맨 대비해서 이게 뭐가 좋아요 하니까 카이맨보다 편하고 빠르고 무겁고 재밌다라고 써주셨어요.
네. 아, <laughs> 그렇죠.
그 어떤 의미입니까?
카이맨보다 거의 2배 가까이 무겁기 때문에 무거운 차죠. 근데 얘는 순정의 traction control이 정말 잘 매핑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결국 내연기관이라면 이런 traction control의 기계적인 물리적인 한계가 있을 건데, 전기차는 어쨌든 전후 모터를 따로 쓰고 중간에 샤프트가 없기 때문에 traction control을 앞뒤 자유롭게 쓸 수 있어서 그런지 길이 안 좋은 구간이나 아니면 비 오는 날 달릴 때 정말 traction control이 부드럽고 편하고 빠르게 잘 개입해줘요.
예, 예, 예,
그래서 거의 극단적으로 포르쉐 같은 경우는 911도 그렇고 718도 그렇고 드라이버에 따라서 이 차의 운동성이 굉장히 많이 갈리거든요.
예, 네, 그렇죠.
프론트가 너무 가벼운 차다 보니까. 그래서 같은 차들 가지고 이렇게 winding, 드라이브 아니면 뭐 트랙 이런 데를 가더라도 사람마다 갭이 굉장히 커지는데 5N 때도 그랬고 6N 때도 그랬고 누가 타든 다 비슷하게 가요. 네, 그래서 누가 타든 90%의 퍼포먼스는 편하게 낼 수 있다.
그리고 반대로 포르쉐가 더 그리운 점은 타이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차 무게 때문에 타이어 소모가 너무 빨라요.
극단적으로 드리프트 컨텐츠 많이 찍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그냥 무조건 한 번 주행에 타이어 한 세트 써야 된다? 서킷 콘텐츠 찍으러 가도 새 타이어 끼우고 그날 하루 찍는 게 아니고 그냥 베스트 컨디션은 한 5바퀴?
네. 그리고 이 차의 가장 좋은 점은 강성과 탄성이라고 하셨어요.
아, 네네.
그거 무슨 의미입니까?
차들이 바디 모노코크가 뒤틀리거든요.
네.
뒤틀리게 설계를 하고. 근데 이런 SUV나 CUV들이 어쩔 수 없이 뒤틀림에 좀 더 취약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가혹주행 같은 거 하게 되면 바디가 이렇게 뒤틀리다가 한계점을 넘으면 튕겨요.
네.
팡 하고.
네.
그런 게 가혹주행을 한 5N에서 느껴졌거든요. 당연히 근데 이해는 게 차가 2300km인데 뭐 어쩔 수 없지.
그렇죠. 네.
이 차를 바로 드리프트를 들어가는데 얘는 이 바디 느낌이 정말 좋아요.
네.
이거는 약간 두 대를 같이 세워놓고 그런 팔자 돌기를 하면 바로 느껴질 정도?
그리고 차주님께서 지금 드리프트, winding 요런 얘기를 하시는데 오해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그 네오테크 안에 그런 걸 다 할 수 있는 코스가 있어요.
네. 네, 다 있어요. 네.
그만큼 이제 회사도 크고 그런 거 테스트를 많이 하고 또 제품도 제작해야 되기 때문에 내부에서 다 하시는 거 좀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소음이 또 그렇게 좋아졌다고.
네, 그렇죠. 네. 아, 네. 저는 제 전기차가 지금 많아요. 근데 얘는 100km, 뭐 110km 고속도로 주행을 할 때 약간 조금 과장하면 무소음방 들어가 보셨나요?
예.
그 음향 막 오디오 작업하면 막 폼 많이 붙어서 들어가면 조용한데 약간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예, 예, 예.
약간 그 느낌 나요. 한 10분, 20분 운전하면 막 이렇게 <laughs> 정말로.
예. 차주님, 이거 가상 사운드 안 듣고 다니시는구나?
예, 예.
이 소리 좋다고 막 자랑했는데 처음에.
소리는 좋은데 3일 써요.
예.
<laughs> 3일 재밌으니까.
<laughs> 작심삼일입니까? 왜 안 키고 다니세요, 평소에?
조용한 게 좋아요.
그리고 아쉬운 점으로는 또 차주님도 차쟁이긴 하지만 그래도 데일리로 타고 계시기 때문에 시트가 좀 아쉽다고 하셨어요.
네. 시트가 5N은 CUV다 보니까 이제 이게 순정 버킷이 열선이랑 통풍이 되다 보니까 허벅지가 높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5N 때는 좀 이렇게 위에서 운전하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얘는 시트를 낮춰서 운전하려면 허벅지 때문에 뒤꿈치 홀딩이 잘 안 돼요.
예.
뒤꿈치를 밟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가 너무 높으니까
예. 힘이 잘 안 들어가는구나.
예, 그게 좀 불편하다.
그리고 5N. 2열도 오토 윈도우 넣어줬네요.
그러네요.
5N은 아니었거든요. 이야, 이거 데일리 타야겠다.
좋아요. 좋은 차예요.
그리고 또 차주님의 전문 분야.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아이오닉 6N에도 혹시 튜닝을 하고 싶은 게 있나요?
네. 그렇죠. 많이 있어요.
네.
튜닝을 제가 좋아하기도 하기 때문에.
드레스업 말고.
네, 퍼포먼스로는 일단 타이어를 크고 그립 좋은.
얘 P Zero 아니에요?
예, 근데 더 좋은 세미슬릭급의 그런 타이어로 끼우고 싶다.
네. 이유는요?
그게 차가 무겁다 보니까 5N 때도 느꼈는데 5N도 순정이 굉장히 좋은 타이어인데 크고 타이어를 조금씩 더 좋게 할수록 서킷 랩 타임이 엄청나게 빨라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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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 차는 서킷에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차입니까?
네. 아, 네. 그건 확실합니다.
5N보다.
좀 더 편하게 재밌게 즐길 수 있다. 결국
5N은 아반떼 N한테도 안 되지 않나요, 혹시?
아니에요.
더 나아요? 서킷에서? 네.
그게 그건 것 같아요. 아반떼 N하고 5N 순정순정으로 하면 당연히 5N이 빠르고요.
네.
근데 아반떼 N은 마개조 된 차가 많잖아요.
네.
그거 대비 5N 순정이 느린 거지. 대표적으로 현대 N페스티벌에서 아반떼 N1 race car 프로클래스랑 EN1 race car면 EN1이 더 빠르거든요.
네네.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이 차를 진짜 재밌게 타려면은 어떻게 즐기는 게 좋을까요? 사지 말까요?
비 오는 날 새벽에 비 오는 날 새벽에 <laughs> 근데 그거를 이렇게 막 빨리 가라는 건 아니에요.
네. 그러면 안 돼요. 너무 하드코어 아닙니까? 네.
너무 편하고 재밌어요.
비 오는 날 새벽에.
네. 평소에 내가 운전할 때 긴장이 되고 끼리끼리끼리끼리 이렇게 신경을 써서 운전해야 될 상황인 코스를 6N으로 타면 정말 편해져요.
네. 네. 비 오는 날 새벽은 취소해 주세요.
정말 편하다니까요.
아, 그래요?
네, 정말 극단적으로 태안 HMG에 인스트럭터 하고 있는 친구가, 그 친구는 거기서 많이 탈 거잖아요.
네. 네.
5N, 6N, 아반떼. 어쨌든 그 친구들은 직업 인스트럭터니까 차를 타고 어택을 하면서 고객분들과 상담도 해야 되고 설명도 해야 되는데 5N은 끼리끼리끼리 긴장하면서 운전을 해야 되는데 6N은 그냥 편하게 옆에 보면서 똑같이 그 서킷을 운전을 똑같은 페이스로 해도 된다.
네. 네.
그 정도로 편하고 안정적인 차다.
아. 그리고 차주님께서 의외로 썬루프 옵션을 내가 안 넣은 걸 너무 후회하고 계신다고 하셨어요.
네. 아, 네.
그 이유는 뭡니까?
여기 고프로 거치대 딱딱하면 있거든요. 이게 있다고 광고를 처음 해서 있으니까 이걸 써봐야겠다 하고 썬루프 있으면 이게 빠지니까.
네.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우리 같은 많이 간 차쟁이들은 이런 고프로 쓰는 석션 캡 다 있잖아요.
네. 요런 거.
네.
네.
썬루프는 그냥 썬루프에 붙이면 되는데 얘는 이 마운트를 사야 돼.
네. 처음에 같이 안 줘요?
네. 별도예요. 15만 원?
아이고, 이거 하나밖에 못 달잖아. 썬루프 달면은 여러 개 달 수 있는데.
예. 지금 다시 산다면 썬루프는 아마 넣을 것 같다.
어차피 또 이 석션을 사야 되기 때문에.
네.
아유, 좋습니다.
네.
아, 요런 내용도 아주 와닿았어요.
하.
그리고 저희 또 Motline에 두 번이나 출연하신 우리 심현섭 차주님이라고 계세요.
네. 네.
그분이 이제 우라칸 에보 스파이더부터 또 아이오닉 5N도 지금도 굉장히 잘 활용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분 또 제가 어제 인터뷰를 했어요.
네.
6N 보셨죠? 어떤 점이 부러워요? 그러니까 부러운 점은 딱 두 해주셨더라고요.
네.
기본 옵션이 많이 추가가 됐다. 그래서 고민을 많이 안 해도 되는 점이 부럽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점은 순정 파츠가 다양해진 점도 너무 좋다 라는 두 가지 부러운 점 얘기해 주셨고, 이번에는 오히려 5N이 나은 점, 예, body kit만 넣으면 거의 1억이에요.
네.
예, 1억이라고 생각하면 선택지가 너무 넓어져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못 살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거든요.
근데 5N에도 카본 body kit DK edition 넣으면 1억인데? <laughs> 예, 예.
조금 개춘이다. 그럼 차라리 5N은 패밀리 카로도 충분히 활용도가 있는데 이 차 뒷자리도 불편하고 트렁크도 좁은데 너 혼자 타려고 이거 산 거니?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너는 가족도 없니? 넌 위아래도 없니?
<laughs> 그렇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뒷자리가
예. 참고로 그분 이름은 심현섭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저도 CUV가 아이오닉 5N의 그런 공간감 그리고 뒷좌석 폴딩 되는 거 이런 거는 확실한 장점인데, 전 5N에도 아기를 태워봤고 이 차에도 아기를 태워보니까 결국 5N에는 뒷좌석에 아기를 태울 수 있다.
예. 예. 네. 네. 네.
하지만 애가 힘들어한다. 딱딱해서.
아, 승차감이 얘보다 단단하기 때문에.
예. 예. 근데 6N은 결국 5N보다 그런 공간감, 폴딩 안 되고 그런 공간적인 제약은 있다, 충분히.
네.
하지만 뒷좌석이 훨씬 편하다.
카시트 하고 아이가 타면은 그걸 느낄까요?
네.
우리 또 차주님이 당황하신 것 같으니까 커피 한 잔 드시고 가시죠. 자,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사장님, 저희 얼굴 안 나오는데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이 차가 얼마 정도 돼 보이세요? 대강 그냥 딱 봤을 때.
근데 저거 달려있네. 저거 달려있네.
4,600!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4,600 고맙습니다.
아반떼 N 풀옵션 가격이네.
그러네. 아, 너무 고맙습니다.
네.
예, 차주님. 저, 예, 9,000짜리 차잖아요.
4,600.
정말 아리따운 우리 스타벅스 직원분께서 딱 4,600이라고 평가를 해주셨어요.
땀나기 시작했어. <laughs>
감정가가 1년 뒤에 중고가 비슷하네요.
아예, 뭐, 이게, 아예.
아, 사실, 이거, 5N도 중고가 감가가 좀 심하던데요?
예. 그래도 뭐 3년, 아니, 2년,
아니, 우리 심현섭 차주님께서도 이 차 뭐 몇 년 뒤면은 감가 뚝뚝 떨어질 텐데 그때 살게요 라고 해주셨거든요.
예.
그리고 또 그분이, 예, CCNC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야, 내 차는 2년 전에 나와서 달아줬는데 얘는 이제 곧 바뀔 소프트웨어를 지금 넣어줬니?
네.
너 이런 차 꼭 사야겠니? 라는 말씀도 해주셨어요.
네. 인포테인먼트는 새로 바뀔 플레오스가 왜 무조건 더 좋을 거라 생각을 하는 거지?
네. 네. 걔는 안드로이드 시스템 앱도 막 깔 수 있고 좋아요.
정말 잘 작동하려나? <laughs>
<laughs> 아, 뭡니까, 차주님.
오랫동안 이 숙련되고 재련돼서 지금 거의 완벽에 가까워져 있는 신뢰성 높은 게 난 더 괜찮은 것 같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차주님께서 그래도 또 이렇게 알게 모르게 Motline 종종 이렇게 출연도 해주셨고 도움도 많이 주셨어요.
네. 네.
사실 저희보다 수백 배 큰 회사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차쟁이 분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아유. 네.
네오테크 한번 홍보 한번 하세요.
아.
네, 돈은 저한테 따로 입금하시고.
<laughs> 저희 네오테크는 자동차를 더 편하고 안전하고 즐겁게 타기 위해서 필요한 제품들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고요.
<laughs> 네.
결국 세상의 모든 차쟁이들이 조금 더 즐겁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좀 더 이 라이프를 오래오래 즐기면 좋겠다.
네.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잘 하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사실 우리 차주님께서 차에 대한 이해도도 너무 깊고 이렇게 N에 대한 이해도도 너무 깊고 차도 정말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정말 마음 편안하게 촬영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예, 그럼 마지막으로 또 테슬라, 저도 이제 테슬라 집에 이제 차가 있거든요.
네.
저 테슬라 차주거든요.
네. 아.
모델 3 퍼포먼스라는 얘보다 출력은 좀 아쉽고 금액도 조금 싼 그거는 어떨까요?
음. 음. 음.
이거 대신 그거 사는 거.
일단
현대는 이제 ICCU 문제도 있고 하니까. 예.
테슬라는 좋은 차죠.
네. 네.
근데 테슬라들이 고속도로에서 차선을 바꿀 때마다 반자율 다 시켜야 하잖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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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차선 바꾸고 딱, 딱.
<laughs> 에.
차선을 바꾸는 게 너무 번거롭잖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제 FSD 우리나라에 공식 런칭해요.
런칭하는데 모델 3는 안 들어가지 않나요?
그것도 나중에 할 수도 있어요.
지금 모델 3는 안 들릴 거잖아요.
<laughs>
<laughs>
테슬라!
모델 S, <laughs> 모델 S FSD.
네오테크 불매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오테크 안 되겠다.
<laughs>
네오테크 테슬람 제품 안 나오죠?
아니요, 저희 엄청 잘 팔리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테슬람을 지금 무시하고 조롱한 겁니까? 네오테크 안 되겠다.
아니, 저도 제법 탔으니까 저도 모델 3 많이 탔거든요, 개발하면서.
예. 예, 예.
좋아요.
그래서 산다 안 산다?
테슬라는
도치와 함께 신나는 모두의 리뷰 가보자고. 도치와 함께 신나는 모두의 리뷰 가보자고. 리뷰는 Motline.